안녕하십니까, 이경준입니다. 2025년 7월 25일 금요일 제주경마 집중 브리핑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또 이제 이 부산이 휴장입니다. 부산이 휴장이기 때문에 제주하고 서울만 경마가 진행이 되고요. 또 이제 다음 주는 이제 제주가 휴장, 그 다음 주 또 이제 마지막 주가 이제 이 서울이 휴장이 들어가니까요. 자, 그 점 참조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우선적으로 제주가 이제 14개 경주가 금요일 진행이 되니까요. 제주만 진행이 됩니다. 자, 그 점 체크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이 제주 경마 또 이제 집중 브리핑 경주는 이제 1, 2, 3, 4경주, 1, 2, 3, 4경주를 집중 브리핑 경주로 준비를 했고요. 금요일 또 이제 제주 승부 경주는 이제 8경주, 9경주, 10경주예요. 여기에 11 하고 요 12경주까지 또 이제 승부로 준비를 했습니다. 또 이제 제주 또 이제 이 승부 경주 좀 이제 제대로 상황을 낼 수 있게끔 또 이제 철저히 준비를 할 테니까요. 또 이제 많은 관심 또 이제 부탁드리겠고요. 승부 경주 최대한 또 이제 남은 시간들 승부 경주 적중에 더 만전을 기해서 또 이제 준비를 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주 1경주 들어보겠습니다. 제주가 6등급 800m입니다. 이번 제주 6경주 요편성에서는 지금 이제 이 3번 한빛제일이요. 박성강현이 기승을 하고 이제 출전이죠. 생김새 자체도 좋고요. 주행검사 때도 안정된 출발 능력에 이제 탄력을 보여준 마필이 이 3번 한빛제일이에요. 3번 한빛제일. 박성강현이 기승을 하면서 감량 2점 살려줄 수 있는 만큼 3번 한빛제일의 또 이제 데뷔전 빠른 적응력을 기대를 해 주셔야겠고요. 여기 이제 도전마입니다. 4번 일품스톤은 이제 나윤아간이 기승을 해서 걸음 변화를 노려주기 위해서 공을 들이고 있는 마필이고요. 5번 백두 무대 강수환입니다. 요 5번 백두 무대도 또 이제 이 900m 또 이제 적응력도 맞췄던 마필이고, 또 이제 이 5번 백두 무대가 이제 14주 만에 이제 출전이겠습니다만 활기찬 걸음을 또 이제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는 선입 전개 후 뚝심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이 요 5번 백두 무대가 되겠습니다. 8번 어마장장 김준호가 기승을 하고 또 이제 데뷔전을 나선 신인 마필입니다. 출발은 좋았는데 게이트가 이제 외곽으로 밀렸다는 점이 조금 좀 변수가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요 8번 어마장장도 마필의 이제 발놀림이나 주행검사 때의 주폭은 좋았다는 점에서는 관심을 가져줄 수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1번 멋진 놈 정명일이죠.
요 1번 멋진 놈 같은 경우도 주행 제공을 받고 이제 출전을 했습니다만 어떤 이제 29주 만에 출전인 가운데서도 전력 변화를 노릴 수 있는 마필이 요 1번 멋진 놈이에요. 요 1번 멋진 놈까지는 또 이제 걸음 변화를 노려줄 마필로 또 이제 관심은 가져줄 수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9번 스트롱캣, 요도 이제 9번 스트롱캣도 체크는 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제주 1경주 배팅 정리해 보겠습니다. 3번 축으로 가겠습니다. 제주 1경주는 3번을 축으로 인정을 하고 들어가 주시고요. 3축에 4번이죠. 3번, 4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 여기에 도전마는 5번, 8번, 그리고 9번을 도전마로 데려가 주겠습니다. 다음 이제 제주 2경주 가보겠습니다. 제주만 6등급 900m 별정 A형 경주예요. 자, 이번 제주 2경주도 지금 이제 3번 봄나래라는 마필이에요. 이번에는 임재강이가 기승을 하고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봄나래. 지난번 이제 3착을 오면서 800m 어떤 이제 경쟁력 있는 걸음을 보였습니다만 또 이제 3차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이고요. 주폭은 한층 더 향상이 됐기 때문에 또 이제 지금 900m 거리 충분히 또 이제 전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마필이 이 3번 봄나래고요. 이번에는 또 이제 스포량까지 한층 더 이제 올리면서 주폭 향상에 더욱 신경을 썼습니다. 여기에 이제 900m 거리 적응력도 맞췄던 마필이죠. 이번엔 임재강이가 기승을 해서 요 편성 또 이제 강력하게 또 이제 강공을 노려줄 수 있어 요 3번 봄나래의 선전을 기대해 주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전마입니다. 4번 천상의 별 김준호가 기승을 해서 도전을 노려주기 위해서 또 이제 공을 들였던 마필이에요. 4번 천상의 별 또 이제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겠고요. 2번 지구는 다영이죠. 김다영이 기승을 했습니다. 지난번 이제 입상을 해줬는데 출발이 그렇게 매끄럽지는 않습니다. 근데 요번에 또 이제 게이트가 이제 9게이트, 6게이트에서 2게이트고 또 이제 다영이가 기승을 하면서 다시 하면서 또 이제 출발 시 또 이제 선입 전개만 나서준다면 요 2번 지구 또 다시 도전 한 발 노릴 수 있습니다. 6번 변산반도는 이제 안덕수가 기승을 해서 도전을 노려줄 마필이 되겠고요. 요 7번 3다 군주는 이제 강수환이에요. 요 7번 또 이제 3다 군주는 이제 38주 만에 출전이긴 한데, 요 7번 3다 군주도 이제 꾸준하게 전력을 보강을 했다라는 점에서는 요 7번 3다 군주까지 또 이제 관심은 가져주셔야겠습니다. 제주 이경주 배팅 정리해 보겠습니다. 3번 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3번을 축으로 가져가 주시고요. 3축에 4번을 3번, 4번을 3번, 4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 도전만은 이제 2번, 6번, 7번을 도전마로 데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제주 6경주예요. 제주 3경주, 제주마 6등급 900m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 제주 3경주. 자, 요번 제주 3경주 이제 900m. 자, 요 편성에서는 지금 지난번 입상을 성공했던 요 9번 강한 나래가 박성광이가 이제 기승을 하고 다시 하고 이제 출전입니다. 이것도 이제 9번 강한 나래. 900m에서 지난번 또 이제 정말 또 이제 탄력 있는 걸음을 보이면서 입상을 성공해줬고요. 또 이제 두 번의 경주죠. 900m. 두 번의 경주에서 또 이제 지난번에는 또 이제 크게 또 이제 강하게 추진을 하지 않고 또 이제 따라가면서 여유 있게 2차 입상 성공해줬고요. 요 8번 강한 나래가 이제 데뷔전에서도 안정된 출발 능력과 이제 보여준 탄력이라면 지금 이제 900m 제거리죠. 게이트는 이제 외곽이라도 또 이제 상승세를 노릴 수 있어. 요 9번 강한 나래, 자, 박성광이가 기승한 요 9번 강한 나래의 선전 기대를 해 주겠습니다. 요 9번을, 8번을, 요 8번 강한 나래를 축으로 인정을 하고 들어가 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이제 제주 3경주 이제 도전마입니다. 3번 세계왕자는 이제 안덕수가 기승을 하고 이제 도전이고요. 요 3번 세계왕자 같은 경우도 꾸준하게 이제 전력을 보강을 하고 있는 가운데 실전을 치르면서 주폭 향상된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는 요 3번 세계왕자의 한 발 노려줄 수 있겠습니다. 4번 무한도전은 이제 원유일이에요. 요 4번 무한도전도 이제 원유일이 기승을 또 이제 다시 하고 주행 재검 후 또 이제 지난번 이제 첫 출전에서 인기 팔리고서는 좀 고전을 했습니다만 요 4번 무한도전 또 이제 전력 보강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요 4번 무한도전에 또 이제 한 발 노려줄 수 있겠습니다. 자, 6번 슬기도리 김준호죠. 요 6번 슬기도리 같은 경우도 또 이제 계속 각석이가 기승하다가 요번에 김준호가 이제 기승을 했어요. 각석이는 이제 9번 웅진한성이 이제 기승을 하고 출전인데요. 요 6번 슬기도리도 김준호가 기승을 해서 또 이제 걸음 변화를 또 이제 보여준다면 요 6번 슬기도리의 강력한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겠고요. 자, 2번 명의로 제이입니다. 요 2번 명의로도 제이가 기승을 해서 걸음 변화를 노려줄 수 있다는 점에서는 2번까지는 관심은 가져주셔야겠습니다. 자, 제주 3경주 배팅원 정리해 보겠습니다. 8번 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8번이 축입니다. 8번 축에 3번이죠. 8번, 3번을 주력 한 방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전마는 4번, 6번, 2번을 도전마로 데려가 주겠습니다. 다음 이제 제주 4경주 가보겠습니다. 요 제주 4경주는 또 이제 제주만 5등급 또 이제 900m 핸디캡 경주죠.
자, 이번 제주 4경주. 자, 이 편성에서는 지난번 또 이제 고전을 했던 7번 불야성이 요번에 이제 박성강이가 기승을 하면서 출전입니다. 강수환이가 이제 두 번을 기승해서 데뷔전 우승을 거머쥐었던 마필. 지난번에는 또 이제 승부전에서 인기 팔리고 좀 고전을 했습니다. 요번에 박성강이가 기승하고 이제 부담은 늘었어도 52.5kg라면 요 7번 불야성 900m에서도 막강한 선행력과 뒷심을 보여줬던 마필이고요. 이 편성 대비해서도 한층 더 어떤 컨디션 보강에 공을 들인 만큼 박성강 기수 기승해서 충분히 극복을 노려줄 수 있어 요 7번 불야성의 어떤 강력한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겠습니다. 요 7번 불야성을 축으로 인정을 하고 가겠습니다. 도전마입니다. 4번 기타는 이제 장우성이가 기승을 했어요. 지난번 이제 58kg에서는 좀 고전은 했습니다만 이 4번 기탄 같은 경우는 57kg에서도 입상을 해줬던 마필이고요. 또 이제 이편성 대비해서 한층 더 이제 주폭 향상에 신경을 쓴 마필입니다. 1000m에서는 고전에서도 900m라면 다시 한 발 도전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 4번 기탄이고요. 외곽에 있는 9번 역대 강자 김준호입니다. 게이트는 이제 외곽이라도 지난번 입상 이후 부담은 늘어났습니다만 직선에서 또 이제 뚝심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이니까요. 요 9번 역대 강자의 도전 한 발 노려주시고요. 자, 요 1번 영혼 최고는 이제 원효일입니다. 요 1번 영혼 최고 같은 경우는 원효일이가 기승을 하고서 지난번 이제 3착을 했습니다만 요번에 이제 꾸준하게 또 이제 전력을 보강을 했고요. 또 이제 지난번 1게이트에서 3착 아쉬움을 남겼는데 이번에 한층 더 이제 주폭 향상된 모습을 보인 만큼 자, 요 1번 영혼 최고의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겠습니다. 2번 수방사는 이제 임재강이가 기승을 해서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어. 요 2번 수방사 또 이제 승부전이겠습니다만 대폭적인 감량 2점을 살려줄 수 있는 만큼 요 2번 수방사의 도전까지 노려주셔야겠습니다. 자, 제주 4경주 배팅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7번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7축에 4번이에요. 7번, 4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전마는 9번, 1번, 2번을 도전마로 데려가 주셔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금요일 집중 브리핑 경주 예상을 모두 해드렸고요. 저는 남은 또 이제 시간, 또 이제 승부 경주들 또 이제 준비에 철저히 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자, 금요일 승부 경주가 8경주예요. 제주 8경주부터 시작했습니다. 8경주, 9경주, 그리고 이제 10경주, 여기에 11, 12, 요렇게는 승부니까요. 승부 경주입니다. 이것도 이제 승부 경주들 또 이제 관심 가져주시고요. 요 승부 경주에서 최대한 또 이제 시원한 또 이제 고배당 적중 그리고 이제 주력 적중을 잡아낼 수 있게끔 준비를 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날씨가 이제 비가 또 이제 집중호우가 이제 끝이 나니까 날씨가 지금 엄청 또 이제 덥습니다. 뭐 35도 뭐 그리고 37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요. 더위 또 이제 건강 해치지 않게끔 더위에 잘 또 이제 조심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시면서 또 이제 주말에 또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